충성!
1분간만 하기.
예, 저는 중복되는 얘기 하지 않겠습니다. 6.25 사변 이후에 북은 전쟁으로 적화 통일이 불가능하다는 사실을 알게 됐습니다.
31분이야. 1분 초과.
그래서 한 것이 무엇이냐? 바로 안토니오 그람시 이론에 입각해서 사상전, 진지전을 하고 있다는 사실입니다. 그래서 남한 내에, 우리 대한민국 내에 진지를 구축하기 시작했습니다. 전교조를 통해서, 한총련을 통해서, 전대협을 통해서 진지 안에 투사들을 계속 키워 넣었습니다.
끝.
그 중에 가장 강력한 진지가 중앙선관위입니다.
1분 초과.
중앙선관위의 실상을 말씀드리겠습니다. 중앙선관위 안에는 2970명이 있습니다. 그 중에 2360명 전후, 다시 말해서 75%가 종북입니다, 여러분. 또 46% 1360명이 특정 지역 연고자들입니다, 여러분. 그래서 가장 공고한 북의 진지가 되어버렸습니다. 이것이 실상입니다. 그래서 위에 몇 사람 앉혀가지고 중앙선관위를 어떻게 해보겠다? 불가능합니다, 여러분.
맞습니다.
해체만이 답입니다. 중앙선관위를 해체하라! 해체하라!
Thank you.
그 다음에 제가 드릴 말씀이 있습니다.
아, 또 말 드릴 말씀 없는데.
중앙선관위가 지금 코너에 몰려 있습니다. 코너에 몰린 이유는 바로 3년 8개월 동안 여기 계신 여러분들과 여기 계신 유튜버, 정말 자랑스러운 대한민국의 애국자들의 노력이 있습니다, 여러분. 그래서 철옹성 같던 바로 주류 언론 방송이 나서기 시작했습니다. KBS가 가장 많이 변했습니다, 여러분. KBS 만세! 만세!
만세!
만세!
만세!
그 다음에 한국경제신문, 동아일보에서도 부정선거 이슈, 그리고 공명선거 이슈 계속 방송 취재하고 있습니다. 지금 현재 중앙선관위는 바로 주류 언론 방송의 취재를 막느라고 곤욕을 치르고 있습니다. 여러분, 이거 모르시죠? 곤욕을 치르고 있습니다. 그리고 국힘당이 3년 8개월 동안 가만히 있다가 가리늦게 공선 특위를 만들어서 자세히 들여다보니까 큰일 났거든요. 그래서 공선 특위 중심으로 해서 중앙선관위에 압박을 계속 가하고 있는데 죽자 살자 지금 매달리고 있습니다. 뭐냐? 바로 투표관리관 도장, 개인도장 찍게 하라. 이건 물러서지 않습니다.
4분 초과야.
그래서 우리 전체 애국 동지들이 또 아스팔트에서 계속 갈수록 계속 이런 열기가 계속되기 때문에 중앙선관위는 사면 초과 상태입니다.
벌금 5만 원.
조금만 더 노력하면 자기들은 포기할 수밖에 없을 겁니다. 여러분 어떻게 생각하십니까? 계속 몰아붙여야죠. 계속 몰아붙여야죠. 그렇습니다. 우리는 계속 밀어붙이고 고지가 바로 적인데 고지 앞에서 해야 될 게 무엇이겠습니까? 돌격 앞으로! 돌격 앞으로! 돌격 앞으로! 이것만이 제압을 할 수 있습니다. 그리고 아까 말씀드린 중앙선관위는 허철훈이라는 악마 두목이 있습니다. 허철훈이는 사무차장인데요. 사무차장 이하 선거정책실장, 그리고 기획관리실장, 그 밑에 국장들, 그 밑에 과장들 전부 똘똘 뭉쳐서 바로 사무총장을 압박해서 사무총장을 완전 무용지물로 만들고 있습니다. 사무총장이 그런데 악전고투하면서 싸우고 있는데 우리 잘 몰랐어요. 그래서
아따.
중앙선관위 사무총장, 예, 아닙니다. 그분이 정말 열심히 싸우고 있습니다. 그분을 우리는 힘을 실어줘야 됩니다. 자, 그래서 마지막 마치겠습니다. 그 사람의 힘을 실어줘야 되고요.
내 것도 쓰지.
마지막 제가 뭐 드릴 말씀이 있습니다. 여기 와 있는 수사하라. 이거보다 더 큰 의미가 뭐냐면 우리 노력이 다 실패하더라도 마지막 해야 될 게 있습니다. 그것이 뭐냐?
지금 보면 완전 개판 상태인 보안 상태, 보안 시스템 보안 상태 가지고 선거를 치를 수가 없습니다. 그럼 뭘 해야 되느냐? 뭘 해야 되느냐? 바로 대통령께서 국가 안보 차원에서 해킹을 방지하기 위해서 준비된 조직이 어딥니까?
아우, 10분을 먹네. 10분을 먹어.
어딥니까? 국정원입니다. 국정원. 국정원에게 명령해서 국가 안보 차원에서 안전하게 선거를 치르기 위해서 선거관리 시스템을 실시간으로 5일 동안 투표, 개표 다 끝나기까지 5일 동안 뭘 해야 되겠습니까? 실시간 감시를 해야 되는 겁니다. 뭐 해야 된다고요? 실시간 감시.
아, 실시간 감시가 실시간 내려와 빨리.
실시간 감시를 해야 된다. 인정하시면 박수 쳐주시기 바랍니다. 네, 어르신이십시오.
아따, 할 거다.
그래서 실시간 감시를 해야 됩니다. 그거를 우리는 요구를 해야 됩니다. 자, 제가 사실 마지막에 더 부탁드리는 게 있는데 그건 무엇이냐?
아직까지도 마지막이야.
바로 투개표 참관인이 돼야 됩니다. 감시를 해야 됩니다. 근데 그동안에는 졸고 있는 참관인이 아니라 교육받고 확실하게 감시할 수 있는 참관인이 돼야 됩니다. 그거는 부방대가 있고 ROTC 애국동지회가 지금 참관인 접수를 받고 있습니다. 참관인 접수를 받아서 교육을 할 겁니다. 부방대는 교육하고 있고 저희 ROTC 애국동지회는 2월달부터 3월달에 걸쳐서 참관인 교육을 할 것입니다.
10분이야.
여기에 신청하시기 바랍니다. 그러면 졸고 있는 참관인이 아니라 실제로 감시하는 참관인으로서 선거 감시를 해야 될 것입니다. 찬성하시면 함성 부탁합니다. 감사합니다.
참관인 해.